안녕하십니까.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개론입니다. 최근 배터리 소재 종목 중 가장 뜨거운 종목이 포스코케미칼입니다. 그 이유는 원소재 공급망 확보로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 통과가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가운데 또 하나의 잭팟 수주가 터졌습니다. 포스코케미칼은 일조 오백십칠억 원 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용 양극 소재 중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오일 공시했습니다. 계약 금액은 지난해 매출액의 오십이 점 구 퍼센트에 달하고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이십삼일까지 사 년입니다. 포스코케미칼은 고객사의 요청에 따라 계약 상대방은 비밀 유지 조건에 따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 유보기한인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이십삼일 이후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. 다만 판매 공급 지역이 대한민국으로 표시된 것을 고려해보면 국내 기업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. 포스코케미칼은 계약 금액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평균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됐다며 계약 금액은 향후 주요 원재료 가격 등락 및 환율 변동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. 그리고 이번 계약은 주력 제품인 전기차용 하이니켈 양극재 외에도 향후 에너지 산업의 발전으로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이에스에스용 소재로 제품과 고객을 확대하게 됐다는 데 의미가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요즘 잘 나가고 있는 포스코케미칼 주가에 또 하나의 잭팟이 터졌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